안녕하세요. 프렌즈의 건축 이야기입니다. 오늘 현장의 작업 내용은 이제 방통을 치기 위해서 방바닥에 단열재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현장에 나왔고요. 2층부터 작업을 시작을 할 건데요. 일단은 방바닥 좀 지저분한 거 좀 쓸어내고 깨끗이, 그 다음에 이 저희 목재로 물이 들어갈 수 없도록 해야 되니까 이렇게 지금 이 밑에 보이는 토대 요 부분에 방수지를 싹 돌릴 거예요. 외부 내부 할 거 없이 전부 다 방수지를 돌려서 벽체로 들어가는 물을 최소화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단열재를 깔고 단열재 위에다가 비닐을 한 번 더 시공을 할 겁니다. 2층은 단열재가 총 80mm입니다. 그래서 50mm짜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30mm짜리 하나 하고 해서 이렇게 격자로 시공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청소부터 좀 하고, 그리고 단열재랑 이런 거 까는 모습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나가면서.
벽체에 방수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몰탈이 올라오는 것보다 훨씬 더 높게 이렇게 방수지를 말아서 올려놓고요. 이제 단열재를 깔고 나서 방통을 치면 이 턱을 넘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를 다 감싸줬고, 이 모서리에 보면은 테이프로 나무가 물을 묻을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다 완벽하게 테이프로 다 마감을 해줘서 몰타를 쳤을 때 나무로 물이 갈 수 없도록, 그래서 모든 턱에는 다 이렇게 테이프로 작업을 해놨습니다. 단열재는 다 격자로 깔렸습니다. 30mm짜리 단열재가 1차 시공되고 그 위로 50mm짜리 또 단열재가 이렇게 교차로 시공돼서 이음매가 같지 않게, 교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음매가 같지 않게 첫 번째 30mm가 깔렸던 이음매하고 50mm가 깔린 이음매하고 똑같은 라인에 깔리면 이렇게 교차로 시공하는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. 이게 시공하고 난 다음에 약간의 꿀렁꿀렁거림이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요 단열재가 시공된 위에다가 제가 이제 화스너를 가지고 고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단열재 고정하는 화스너까지 다 박았습니다. 이렇게 아무래도 단열재를 이렇게 잘 고정해 놓으면 들뜸 현상도 줄고, 이제 밑으로 몰탈이 들어갔을 때 몰탈이 굳으면서 이 단열재를 밀어 올리는 이런 증상도 확실히 더 없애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열재를 좀 화스너로 꼼꼼하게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화스너를 박으면서 이제 박았더니 밑에 합판하고 좀 결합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가끔 하나씩 생기거든요. 헛돈다고 하죠. 피스가. 그런 자리는 다시 빼내고 이렇게 폼으로 다시 다 채워서 그 틈을 다 메워주고 있습니다. 이제 2층은 이렇게 해서 단열재 작업이 다 끝났고요. 이제 이 위에다가 비닐 작업을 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난방 배관을 시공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1층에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. 1층으로 내려가서 1층 단열재 작업 다 마무리하고 2층에 올라와서 이제 비닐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키포인트는 이제 보통 화장실에도 요즘은 이제 단열, 이 난방 배관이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나와서 이렇게 화장실도 조금 따뜻하게끔 보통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나무를 뭐 나중에 이제 배관이 들어가기 위해서 뭐 어디 나무를 막 뚫어버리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이렇게 화장실 안쪽에서 보시면 문 밑에 이렇게 이제 필요한 만큼만 구멍을 뚫어 가지고요. 이렇게 일단 CD관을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. 바로 들어가서 네, 요 바깥으로 나와 있죠. 그래서 나중에 난방 배관이 여기서 이제 이 복도를 따라 돌다가 이제 요 안으로 하나씩 들어갔다가 다음 거에서는 이제 나와서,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크게 뭐 잘라내거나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. 지금 1층에 저희 식구들이 이렇게 지금 작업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. 저도 같이 붙어서 단열재 작업하고, 이제 이 1층에 있는 단열재는 50mm 한 번, 그 다음에 또 50mm 한 번 해서 총 100mm 이렇게 똑같이 교차적으로 해서 시공이 됩니다. 그래서 1층은 총 방통까지 쳐서 방통 높이가 150mm, 2층은 130mm. 그래서 아까 2층은 50mm, 30mm였고 1층은 50mm, 50mm입니다. 예, 이제 그렇게 나눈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라 아무래도 층고적인 부분에 우리가 방문을 최소로 나와야 되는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똑같이 50에 50을 넣으면 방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단열재를 조금 낮추면서 방문 사이즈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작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1층도 보시면 그 전에 이제 외벽으로는 저희가 토대 작업을 할 때 미리 선 시공해 놨던 방수지를 이렇게 올려 붙여 가지고 외벽 쪽으로는 이렇게 다 작업이 됐고요. 이쪽에 이제 그 전에 선 시공해 놓지 않았던 내벽도 이렇게 다 방수지 작업을 해서 목재로 가는 물을 최대한 다 차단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단열재 작업하고 1층도 마찬가지로 비닐을 깔고 이렇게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